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부터 수행편 제1장인 일상수행의 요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상수행의 요법은 교리의 강령을 9조목으로 간략화하여 실행할 수 있도록 한 교강, 교리 강령이죠. 교강 9조입니다. 교강 9조인 일상수행의 요법은 크게 세 차례의 개정을 통해 현재에 이르게 됩니다. 첫째로 이런 일상수행의 요법의 시초는 원기 23년, 이게 1938년이죠. 회보 제44호에 등장하여 회보 제51호까지 표지 다음 면에, 표지라고 하면 되죠. 표지 다음 면에 본회의 목적이란 제목으로 공부의 요도 3강령 8조목에 이렇게 나옵니다. 1. 잡념을 제거하고 일심을 양성하자. 2. 모르는 것을 제거하고 아는 것을 양성하자. 3. 이론만 하지 말고 실행을 양성하자. 4. 신과 분과 의와 성으로서 불신과 탐욕과 나와 우를 제거하자로 기재되며, 인생의 요도 사은사요는 현재의 일상수행요법 5조에서 9조와 같은 내용이 기재됩니다. 다만 가르칠 줄 모르는 사람을 가르칠 줄 아는 사람으로 돌리자라는 말에서 현재 일상요법 8조와 비교해서 잘 가르치자 할 때 이 잘이 빠져 있습니다. 그 두 번째로 원기 24년 1939년 회보 제52호에서 제55호에 본회의 교강이란 제목하에 공부의 요도 3강령 8조모를 공부의 요도로 이름을 바꾸고 1. 심지가 요란하지 아니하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정을 세우자. 2. 심지가 어리석지 아니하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해를 세우자. 3. 심지가 그르지 아니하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계를 세우자로 내용이 변경되며, 제4조는 동일하며 인생의 요도 사은사요에는 현재의 일상수행요법 5조에서 9조와 같은 내용이 제시됩니다. 그 세 번째로는 원기 24년 1939년 11월 20일에 발행된 불법용계 근행법에 공부의 요도 3강령 8조목과 인생의 요도 사은사요라는 제목 아래에 현재의 일상수행의 요법의 내용이 등장하게 됩니다. 특히 현재의 일상수행요법 1조에서 3조인 1. 심지는 원래 요란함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그 요란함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정을 세우자. 2. 심지는 원래 어리석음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그 어리석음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해를 세우자. 3. 심지는 원래 그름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그 그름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계를 세우자가 제시됩니다.
이후 원기 28년, 1943년에 편찬된 불교정전 권1 제3편 수행 제1장의 일상수행의 요법이라는 제목 아래에 일상수행 요법이라는 제목이 세워지죠. 제목 아래 구조항으로 총괄하여 편성되어 현재의 원불교 교전에 이르게 됩니다. 자, 대산종사 회고에 따르면 대종사님께서 이 일상수행의 요법을 1년 가까이 연마하시어 주산 송도성 선지님이죠. 송도성 종사를 불러 앞으로 쉽게 하여 누구나 다 보고 알게 해야 하는 것이다. 앞으로 이것이 맞다 하시며 받아쓰게 하셨다 합니다. 자, 소태산 대종사는 회보 제40호 일원상을 모본하라. 이 법문에서 일원상을 채받아서 일상수행의 요법을 행하는 그 근거를 제시합니다. 자, 본래 공부의 요도 삼강령 중 정신수양, 즉 일심을 얻는 데 대해서도 항상 마음을 대조하여 보아서 사심 없이 온전하여 무슨 일에든지 그르침이 없다면 곧 일원상을 채받는 것이요. 여기 일원상을 채받는다는 게 나오죠. 사리연구, 즉 지식을 얻는 데 대해서도 사리간에 배우고 익혀서 시비와 이해를 원만히 분석할 줄 안다면 또한 일원상을 채받는 것이며, 일원상 채받는 게 또 나옵니다. 작업취사, 즉 실행에 들어가서도 정의는 죽기로서 행하고 불의는 행치 않았다면 이 또한 일원상을 채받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사막의 방법론이 결국은 일원상을 채받지 않으면 정로, 바른 길이 아니다는 것을 밝히고 있죠. 그리고 다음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순경이나 역경이나 그 어떠한 경계를 당하든지 원망심을 버리고 감사 생활을 하며 타력심을 버리고 자력 생활을 하며 모르는 것을 배우기를 노력하고 아는 것을 가르치기에 노력하며 남은 나에게 어떻게 하든지 나는 남에게 유익을 주며 그 외에도 사은사요와 솔성요롱 등 하여간 자리이타법을 쓸 것 같으면 일원상의 채를 받는 동시에 공부한 효과가 나타나서 한량없는 지자, 지혜로운 사람이죠. 복인, 복 있는 사람이죠. 지자, 복인이 될 것이요. 만약 그 반대로 삼십계문 등 나쁜 일을 행한다면 일원상과 위배되는 동시에 적악, 악을 쌓는 거죠. 적악이 되어 무궁한 죄고를 받게 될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일원상을 모본하라는 법설에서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이게 전부 다 일상수행요법과 관련된 말이지 않습니까? 일상수행요법 1조에서 9조까지 내용과 관련된 말씀인데, 이 일상수행은 일상에서 일원상을 놓치지 않고 일상을 일원상으로 지속하는 수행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정신수양을 하든 사리연구를 하든 작업취사를 하든 신분의성을 하든 감사생활을 하든 자력생활을 하든 잘 배우든 잘 가르치든 공익심이 있게 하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원상을 표본해야 되고 일원상의 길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이걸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일상수행의 요법도 일원상을 기반해서 채받아서 수행을 해야 된다는 것이 소태산 대종사의 법설인 것이죠. 즉 일원상으로 세우고, 일상수행 보면 세우자 세우자 나오지 않습니까? 일원상으로 자성을 세우고 일원상에 근원한 신분 의성으로 불신 탐욕 나 우를 제거하고 일원상으로 우리가 그 뒤에 돌리는 공부가 있지 않습니까? 일원상으로 원망생활을 감사생활로 돌리고 이 다 돌리는 공부를 다 하자는 것입니다. 자, 소태산 대종사는 대종경 수행품 1장에서 일상수행의 요법을 상시훈련법과 관련지어 그 의도를 분명히 하십니다. 곧 심지에 요란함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심지에 어리석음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심지에 그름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신분의성의 추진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감사생활을 하였는가 못하였는가, 자력생활을 하였는가 못하였는가, 성심으로 배웠는가 못 배웠는가, 성심으로 가르쳤는가 못 가르쳤는가, 남에게 유익을 주었는가 못 주었는가를 대조하고 또 대조하며 챙기고 또 챙겨서 필경 챙기지 아니하여도 저절로 되어지는 경지까지 도달하함이니라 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즉 일상수행요법을 대조하는 것은 교법을 생활화하는 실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일상수행요법을 챙기는 공부와 상시훈련법 그리고 일기법에 대해서 그 관계를 밝히고 있는데요. 말씀하시기를 사람의 마음은 지극히 미묘하여 잡으면 있어지고 놓으면 없어진다 하였나니 챙기지 아니하고 어찌 그 마음을 닦을 수 있으리요. 그러므로 나는 또한 이 챙기는 마음을 실현시키기 위하여 상시응용 주의사항과 교당 내용시 주의사항을 정하였고 그것을 조사하기 위하여 일기법을 두어 물샐 틈 없이 그 수행 방법을 지도하였나니 그대들은 이 법대로 부지런히 공부하여 하루속히 초범입수성의 큰 일을 성취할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대요. 자, 소태산 대종사는 일상수행요법을 챙기는 마음을 실현하기 위해서 상시응용 주의사항과 교당 낭시 주의사항을 두었고 또한 그것을 실행되었는지 여부를 조사하기 위해서 일기법을 제시하였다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상수행의 요법과 상시훈련법 그리고 일기법은 하나로 관통되는 관계가 있는 다 그 수행 방법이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는 모든 이 수행 이 방법에 우리는 일원상 이 자리를 놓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일상수행요법은 삼학팔조 사은사의 교리를 9가지 조목으로 강령화하고 있는데요. 이 삼학은 일원상으로 세우는 공부고, 8조는 일원상으로 제거하는 공부고, 사은사요는 일원상으로 돌리는 그런 실천 강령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특히 이 조목을 보면 사은은 한 조목으로 이렇게 뭉쳐잡았죠. 어떻게 해요? 원망생활을 감사생으로 돌리자. 그런데 사요는 네 조목으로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는 그 사요는 일상생활 속에서 사회봉공 요소와 실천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다고 보죠. 일상생활에서는 사요가 더 구체적인 방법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일상수행요법의 구조는 수행정진과 보훈봉공의 병행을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1조에서 4조까지가 수행정진의 방법이라 한다면 5조에서 9조까지가 보훈봉공의 실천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상수행의 일상은 삶을 관통하는 시공간입니다. 일상이니까요. 우리가 일상. 아주 특별한 날이 아니라, 특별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일상 항상 해야 되는 거니까요. 우리는 산에 걸려 넘어지는 게 아니라 산이라는 거창한 것에 의해서 우리가 자빠지는 게 아니라 일상의 돌뿌리에 걸려서 우리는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체적인 삶의 일상에서 자기를 닦아가는 사람이 자신의 인격을 지배하고 자신의 인격을 지배할 때 자신의 인생을 주도하며 자기 인생을 주도할 때 인간관계를 잘 맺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지혜도 복도 우리가 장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상 수행은 자기로부터 비롯하는 그러한 공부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상수행의 요법에서 요법이라 말했죠. 이 요법은 일상을 통해서 수행하는 요긴한 방법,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일상수행의 수행은 신앙과 대응되는 좁은 의미의 수행에 한정된 공부가 아니라 신앙과 수행을 포괄하는 넓은 의미의 수행으로 일상수행은 신앙수행의 실천 적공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일상수행요법의 그 역사, 조목들이 어떻게 정리되어 있는가, 그리고 일상은 무엇이고, 또 일상수행에서 수행은 무엇이고, 또 요법의 의미, 또 일상수행요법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상수행의 요법도 대종사님의 법문에 의한다면 일원상을 채받아서 하는 공부고 일원상의 길로 벗어나지 않는 일원상 길을 가야 되는 그런 공부다. 이게 가장 중요하게 살펴볼 자리라고 봅니다. 오늘은 수행편 제1장 일상수행의 요법에 대한 전반적인 총괄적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였습니다.